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모든 대사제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뽑혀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도록 지정된 사람입니다. 곧 죄 때문에 예물과 제물을 바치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도 약점을 짊어지고 있으므로 무지하여 길을 벗어난 이들을 너그러이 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약한 탓에 백성의 죄뿐만 아니라 자기의 죄 때문에 제물을 바쳐야 합니다. 이 영예는 어느 누구도 스스로 얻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같이 하나님에게서 부르심을 받아 얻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께서도 대사제가 되는 영광을 스스로 차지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께 너는 내 아들, 내가 오늘 너를 낳아노라 하고 말씀하신 분께서 그렇게 해 주신 것입니다. 또 다른 곳에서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너는 멜키세덱과 같이 영원한 사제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계실 때 당신을 죽음에서 구할 수 있는 분께 큰 소리로 부르짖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와 탄원을 올리셨고 하나님께서는 그 경외심 때문에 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드님이시지만 고난을 겪으심으로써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하게 되신 뒤에는 당신께 순종하는 모든 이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으며 하나님에게서 멜키세덱과 같은 대사제로 임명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멜키세덱과 같이 너는 영원한 사제로다.
멜키세덱과 같이 너는 영원한 사제로다.
주님께서 내 주께 이르셨나이다. 내가 너희 원수들을 너희 발판으로 삼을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멜키세덱과 같이 너는 영원한 사제로다.
주님이 당신 권능의 왕호를 시온에서 뻗치시리니 너희 원수들을 다스려라.
멜키세덱과 같이 너는 영원한 사제로다.
내 권능의 날에 주권이 너와 함께 하리라. 거룩한 빛 새벽품에서 나는 너를 낳았노라.
멜키세덱과 같이 너는 영원한 사제로다.
주님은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않으시리다. 멜키세덱과 같이 너는 영원한 사제로다.
멜키세덱과 같이 너는 영원한 사제로다. 모두 일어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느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마음이 생각과 속셈을 가려낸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이 단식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의 제자들은 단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야 없지 않느냐? 신랑이 함께 있는 동안에는 단식할 수 없다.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아무도 새 천 조각을 헌옷에 대고 깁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헌옷에 기워댄 새 헝겊에 그 옷이 당겨 더 심하게 찢어진다. 또한 아무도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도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높은 이 마천루는 가장 높은 이렇게 빌딩을 얘기하는 거죠. 이 빌딩은 2016년 12월 말에 완공된 무려 높이가 555m. 그러니까 층수로 하면 123층. 예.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그 높은 빌딩인 그 서울의 롯데월드타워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퀴즈 하나를 내겠습니다. 퀴즈 하나입니다. 그러면 그 높은 빌딩에서 뛰어내려가지고 죽지 않고 멀쩡하게 사는 법, 그거 무엇일까요? 죽지 않고 사는 법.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에? 뭐라고요? 뛰어내리지 않기? 아니, 뛰어내리면. <laughs> 뛰어내리면. 죽지 않고 사는 법. 아멘. 아멘, 아멘. 그래, 아까 누가 얘기했는데? 그래요. 1층에서 뛰어내리면 사는 거죠. 1층에서 뛰어내리면 사는 거. 허무하죠? 이렇게 답이 나오면. 그런데 이게 왜 이런 걸까? 보통 우리가 높은 빌딩에서 뛰어내리면 우리는 죽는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른 방법과 여지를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를 일컬어 뭐라고 합니까? 이를 일컬어 고정관념이라고 그래요. 고정관념. 이 고정관념은 시대나 사회 환경이 이렇게 변해도, 이렇게 바뀌어도 전혀 바뀌지 않는 그런 고착된, 고정된 사고나 행동 방식을 뜻하는 심리학 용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젊은 사람들은요, 이런 구태의연하고 판에 박힌 성향이 짙은 사람을 일컬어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그래, 꼰대라고 합니다. 꼰대. 꼰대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어느 순간부터 돌이켜보니까 그것은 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저도 어느 순간부터 이제 후배 사제들이 더 많이 있다 보니까 후배 사제들을 보면 자고로 사제는 이렇게 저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생각과 말로 꼰대질을 누가 한다고요? 저가 하고 있는 거예요. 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면 안 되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이게 잘 고쳐지지가 않아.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또 대표적인 꼰대들이 나옵니다. 그들이 누구죠? 그 대표적인 꼰대들. 그러죠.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에요. 오늘 복음에서도 마찬가지죠. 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처럼 단식하지 않는다고 문제를 삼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들은 적어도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유다인이고, 그리고 때로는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이라고 하는 사람이 적어도 일주일에 자신들처럼, 보통 유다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 단식하죠. 언제 언제? 월요일과 목요일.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단식을 해야 돼요. 그래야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경건하게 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마땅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유다인이면서도 속되다는 겁니다. 이처럼 꽉 막히고 고정관념에 사로잡힌 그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오늘 그런 소위 말하면 꼰대에서 벗어나가지고 참된 신앙의 네오사피엔스, 그러니까 네오사피엔스는 꼰대의 반대말입니다. 이게 뭐냐면 신세대, 신인류, 신사고를 하는 사람, 네오사피엔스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비유로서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께서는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안에는요, 매우 함의적인 뜻이 담겨 있어요.
여기서 신랑은 누구입니까? 신랑은 예수님이죠. 예수님인데 어떤 예수님입니까? 그 예수님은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이죠. 그러면서도 사랑 자체이신 분이에요. 그런 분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분이 이 세상에 왔으니까 그때는 어떤 때입니까? 매우 기쁘고 은혜로운 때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축제의 때인 겁니다. 그러면 이 축제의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그때에 맞게 웃고 기뻐하면서 사랑 자체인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본받아가지고 사랑의 삶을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바리사이들은 그때에 기뻐야 할 때에 왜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지 않느냐며 어깃장을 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예수님을 단죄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마치 비유로 나왔죠. 어떤 거냐 하면 새 천 조각에 헌옷을 대는 거예요. 새 포도주를 헌푸대에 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제는 새 포도주는 새 푸대에 담아야 한다 는 겁니다. 달리 말하면 지금의 예수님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지금의 우리는 매 순간 주님 사랑의 말씀을 그 시대의 방식과 언어로, 그러니까 지금 발을 딛고 있는 이 세상의 방식과 이 세상의 언어로 제대로 말하고 제대로 실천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때 우리는 그 네오사피엔스, 신인류에 걸맞는 참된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간혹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고정관념 여기서 벗어나서 주님의 사랑의 삶을 사는 참다운 신앙인의 삶을 살겠다 다짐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합시다. 잠시 복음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